잘 잤어?
응.
꿈 누구 꿨어?
돼지꿈.
뭐?
돼지꿈.
돼지 꿈? 지, 돼지 꿈, 꿈, 돼지 꿈 꿨어?
응, 그거 똥 쌌어.
잠깐만.
돼지가 똥 쌌어. 돼지가 똥 쌌어.
돼지 똥 쌌다고?
응.
진짜야?
응. 여기 뭐?
벤, 이거 진짜 좋은 꿈이야. 그 꿈 아빠한테 팔아줘. 이거 얼마야?
어.
돼지 꿈 아빠한테 팔아줘.
안 돼. 왜? 돼지꿈 내 거야. 돼지꿈 안 살 거야. 나 깨주세요. 빨리 젤리 주세요.
너는 팔 거 없어, 이 사람아. 젤리 뜯어줄게.
응.
여기.
나는 왜 젤리를 안 줍니까요? 알겠습니다. 운동 조금 하면 젤리 조금 주세요.
아, 너 운동하면 줄게, 그럼. 어, 좋아, 좋은 생각이야.
네.
자, 다른, 다른 운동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그거 하고 있어. 가지고 올게. 그만.
응, 응. 왜 안 나오는 거야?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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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무슨 문제야?
아, 계속 컵, 컵에다가 줘.
아, 아, 아 미안해, 미안해.
그릇에다가 주세요. 안 가질 거만. 꿈 안 판다. 꿈 안 판다.
어, 빨리빨리 할게. 미안해.
좋습니다.
벤, 필요한 거 없어?
과연 작은 번택이.
여기 있어.
네.
벤, 아빠한테 돼지꿈 제발 좀 팔아줄래?